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하는 수요일입니다. 성도의 공동생활, 본회퍼 목사님의 책을 중심으로 나누고 있고요. 지난주부터는 섬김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건 섬김에 관련해서 주도권이나 뭔가 서열 정리, 또 그걸 위한 어떤 수준 파악이나 어떤 그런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에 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그래서 결국은 무엇으로 어떻게 섬겨야 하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잠깐 복습을 좀 하겠습니다. 모르던 사람 둘이 딱 만났어요. 둘이 공동체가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본능적으로 서열 정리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수준을 파악하고 내가 주도권을 잡든지 아니면 주도권을 내어주고 상대방이 주도권을 가진 걸 인정을 해야지 그 본능적인 투쟁이 끝이 나요. 물론 수면 밑으로 잠자는 걸 수 있지만 표면적으로는 정리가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그 하나님 나라의 길은 그거와 완전히 다른 길이에요. 반대되는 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는 우리가 다 죄인이에요. 그리고 그냥 죄인이 아니고 내가 정말 죄인 중에 괴수구나 하는, 내가 다른 누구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장 부정한, 가장 끔찍한 죄인이구나라는 사실을 내가 깊이 통감해야 비로소 온전한 성령이 이끄시는 그 성화의 길을 가는 거고요. 그렇게 될 때 그 사람은요, 성령 안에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요. 그러면서 겸손의 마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게 섬김의 출발이에요. 이게 섬김의 시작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잘남을 다른 사람의 잘남과 서로 비교하면서 경쟁하고 내가 뭔가 조금 더 우위를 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나의 그 죄인된 정체를 알기 때문에 그냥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내가 감히 또 다른 주님의 자녀, 주님의 백성을 섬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격해하면서 내 자신을 드리는 건, 그게 섬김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섬김의 마음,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귀히 여기고 정말 낮아진 마음으로 감사하게 섬길 수 있는 것 마음이 되었을 때 그럼 무엇으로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에 대한 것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뭔가 설교를 하거나 뭔가 훈계를 하거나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으로 섬기는 건 차차 이후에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그 전에 이 말씀의 섬김이 참된 섬김이 되기 위해서는 선행되어야 하는 혹은 같이 함께 가야 하는 섬김이 있어요. 몇 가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경청의 섬김이에요. 듣는 섬김이에요. 경청이란 뭐냐면 내 주의를 집중해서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듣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깊이 공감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자세. 그게 경청이에요. 경청만으로도 우리는 상대방을 향한 존중과 사랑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청의 자세를 우리가 시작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먼저 경청해 주셨어요. 우리를 향해서 귀 기울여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시고요. 우리의 고통과 신음 그리고 울음소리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세요. 귀 기울여서 들으시고 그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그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의 태도, 하나님의 모습을 내가 얼마나 알고 있고 닮아 있느냐. 그것이 결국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고, 또 하나님 그렇게 귀 기울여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형제에게 어떠한 태도로 형제의 말을 듣느냐라는 그 모습은 결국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태도, 우리의 듣는 태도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형제에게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소리도 귀 기울여 듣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귀를 막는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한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건 뭐냐면 기도 같은 걸 하는데 일방통행으로 끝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 나의 필요, 나의 억울함, 나의 어려움 이런 거 막 하나님 앞에 막 토로해요. 막 쏟아내요. 근데 절대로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생각이 무엇인지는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렇게 귀를 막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막 쏟아내고는 휙 돌아서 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을 향한 이런 태도, 결국은 지체를 향해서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지체 이야기를 건성으로 들어요. 집중해서 듣지 않아요. 그냥 그 얘기에 대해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어떤 그런 모양에 대해서 겉으로 피상적으로만 듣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할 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미리 정리해서 그걸 하고 싶어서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호시탐탐 노리는 거죠. 혹은요, 이럴 수도 있어요.
내가 하는 이야기가 너무 중요해. 다른 사람이 끼어들면 안 돼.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말할 기회도 주지도 않고 여럿이서 대화를 할 때도 대화의 주도권을 꼭 잡고는 절대 놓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상대방의 이야기는 내가 다 듣지 않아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라는 태도로 막 허리를 중간에서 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는 거죠. 네. 우린 귀 기울여 들음으로써 정말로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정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사랑과 섬김과 관심과 존중이 있다면 귀 기울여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죠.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 청종하는 것보다 귀한 것이 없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도 그걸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귀 기울여서 들어주는 것, 정말 경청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섬김입니다. 그 다음 섬김의 방법은 헌신적인 봉사입니다. 봉사라고 하면 뭔가 무슨 봉사활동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돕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앞에 무슨 말이 붙었어요? 헌신적이라는 말이 붙었습니다. 예, 성도의 삶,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그 최된 모습을, 죄인의 괴수인 자신을 본 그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 모습은요, 결코 자기의 유익을 돌아보지 않아요. 자기의 편의를 살피지 않아요. 안위를 살피지 않아요. 예, 그게 진짜예요. 그게 진짜 섬김이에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가짜, 세상의 헛된 가짜 하고 구별이 되는 거예요. 유사품하고 구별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요, 흉내낼 수 있어요. 비슷하게 흉내낼 수 있지만 진짜를 따라잡을 수는 없어요. 예, 이거는요, 내가 그래 헌신적으로 내 유익을 챙기지 않고 내 편의를 돌아보지 않고 내가 봉사해야지라고 결심하는 차원이 아니에요. 그냥 지체의 삶의 어려움을 보면서 그냥 그게 신경이 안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편의나 내 안락함이, 내 안위가 신경이 안 쓰이는 거예요. 그냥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그냥 바닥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더 긁어서 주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자세로 그냥 돕는 거예요. 이게 이 두 가지, 어떻게 보면 기초, 예, 이 헌신적인 봉사의 두 가지 기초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겸손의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예요. 정말로 내가 죄인 중에 괴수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 모든 시간이나 열정이나 능력과 힘, 그 모든 것 내게 속한 게 다 내 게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 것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쓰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것, 예, 그거 거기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잠시 옆으로 새서 제 얘기를 좀 하자면요. 제가 선교단체 내 훈련사역에 있을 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처음 간사를 시작했을 때는 제가 엄청 짜증과 분노가 <laughs> 불평이 엄청 많아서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왜 그랬냐? 왜 그랬냐면 제가 섬겨주고 있었거든요. 진정한 의미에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래 내가 한번 섬겨주지 뭐. 그래 내 편의를 조금 내려놓고 내 안위를 조금 내려놓고 내가 섬겨줄게, 뭐 그런 태도였던 것 같아요. 겸손한 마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짜증이 많이 나는데, 막 피곤하고 짜증이 많이 나는데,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짜증이 난 때가 언제였냐면은 휴식 시간이에요. 휴식 시간으로 정해진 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오전에 일정이 바빴어요. 오전에 일과가 뭐 묵상, 중보기도, 예배, 강의해가지고 이렇게 오전에 꽉 거의 짜여져 있었고요. 점심 먹고 나서 오후가 되면 이렇게 강의 시간 있을 때도 있었지만, 학생들은, 훈련생들은 활동을 하지만 간사들에게는 휴식 시간이 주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방에서 좀 쉬고 있는데 선배 간사들 중 하나가 진우가 이렇게 부르면요, 너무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왜 짜증이 나냐? 근데 그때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이 휴식 시간은 분명히 내 자유 시간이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다. 근데 내 건데 침범을 당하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 내 시간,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에 왜 나를 막 불러? 왜 나를 일시키려고 그래? 내 거라고 여겼던 거예요. 하나님 거라고 여겼던 게 아니죠. 내 거니까. 내 건데 뺏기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런데 정말 나 자신이 얼마나 정말 심각한 죄인인가, 얼마나 부정한 죄인인가 뼈저리게 경험한 후에 이게 달라졌어요. 정말 죄인 중에 괴수구나. 그런데 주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날 부르셨구나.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를 섬길 수 있도록. 내가 도대체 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생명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감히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데 나를 그렇게 부르셨을까? 라는 그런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요, 그냥 그 이후로는요, 정말로 진짜 리얼 섬기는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기뻤습니다. 달라졌어요. 그래서 휴식 시간에 가만히 있는데 방에서 누워서 잠깐 잘라고, 낮잠 잠깐 잘라고 누워있는데 누가 진우가 라고 부르면요, 그게 너무너무 기쁘고 반가운 거예요. 와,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나를 쓰시려고 또 부르시는구나 하고, 아, 이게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예요. 진짜 기뻤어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쑥스럽긴 한데 그랬어요. 세 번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또 이 얘기를 하느라고 시간이 좀 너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세 번째, 왜 세 번째예요? 첫 번째가 뭐였어요? 경청. 두 번째가 헌신된 봉사였어요. 헌신적인 봉사. 세 번째, 네 번째 얘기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이 뭐예요? 경청은 주의를 집중해서 상대방이 말하는 바를 듣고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다. 예. 내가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말로써 섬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귀를 기울이는 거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 기울이셨듯이 우리가 지체에게 귀 기울이고 또 하나님께도 귀 기울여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헌신적인 도움. 헌신적인 도움의 기초가 되는 게 뭐라고요? 하나는 겸손한 마음, 하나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나의 모든 시간과 열정과 노력과 재능에 대해서 이게 다 하나님께 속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대로 쓰실 수 있다. 원하시는 만큼 쓸 수 있다 하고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편안함이나 내 시간에 대한 어떤 것에 대한 내 권리 주장을 내려놓을 수 있고요. 유익을 따지지 않을 수 있고 기쁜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서 다른 일을 도울 수 있습니다. 섬길 수 있습니다. 네, 나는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섬기고 있는가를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 정말 집중해서 경청하는 사람인가? 또 나는 기쁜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 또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않고 내 안락함이나 유익을 따지지 않고 지체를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을 돕고 섬기는 사람인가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나를, 죄인 중에 괴수, 십자가의 은혜와 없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자, 그런 나를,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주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그 사랑과 생명을 흘려보내시기로 결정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부르심 앞에 기쁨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십자가 앞에서 내 자신이, 우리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 어떤 사람인지 우리의 정체를, 우리 죄인된 정체를 깊이 깊이 깨닫고, 그래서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정말 가슴 깊이 새기고, 그래서 나를 통해서 주께서 그 사랑과 생명과 그 은혜를 흘려보내시기를 원하실 때 정말 부족하지만 정말 오병이어 같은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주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향할 때, 또 하나님을 향할 때 내 생각, 내 말을, 내 속에 있는 것을 쏟아놓고 말하는데 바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이 형제의 마음은 또 무엇인가, 또 경청하면서 형제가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형제를, 이 지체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은 또 무엇인지를 또 귀 기울여 들으면서 그렇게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서로를 돕고 서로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마닐라 평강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고 또 이들을 세우기 위해서 이들을 섬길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주님 보내주시고 우리 가운데 그 마음을 부어주셔서 주의 마음을 듣는 이들이, 또 이 친구들의 마음을 살피는 성도님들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